꺾어 올린다는 얘기야.
이건 실로 이 뒤집어 올리는 게 이분의
뒤집어 올린다는 얘기야. 뒤집어 올린다는 표현을 이해해야 돼. 원래 원래 사인 이엑스는 주기가 파이야. 원래는 파이까지 해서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니야? 근데 얘를 뒤집어 올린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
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위로만 볼록볼록 아니야?
네, 네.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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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뭐까지 보래? 이 파이까지 보래. 그럼 얘랑 이분의 일이랑 이분의 일이라는 상수함수랑 만났대. 그럼 몇 개야?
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야, 이렇게 만나는 볼록이가 네 개 있잖아. 몇 개야?
여덟 개.
여덟 개 끝.
근데, 아, 주기가, 아, 근데 여기선 또 이 파이까지 보라고 했으니까.
어.
그럼, 아, 좀,
이게 위에 나와 있는 설명이 있잖아. 걔가 주기가 뭐가 되는지는 그냥 대충 그려보면 알기 때문에 안 외워도 돼.
음,
안 외워도 돼. 우리 안 외울 거야.
아, 근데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그래. 절대값이 간단하다 그랬잖아.
아, 근데 이거 말고 막 다른 함수 같은 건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렇지 않아. 할 수 있어. 안 해서 그래, 지훈아. 익숙하게 만들자.
네, 사인. 코사인 x 플러스 일. 그럼 팔백구십팔 번 같은 건 어떻게 해요?
팔백구십팔 번은 봐봐. 코사인 x를 그렸어. 근데 걔를 심지어 얼마만큼 올리래.
아, 이게 사분의 일만큼.
그렇지. 올리란 얘기야. 그러면 얘네 그래프는 봐봐. 일단 이런 문제는 코사인을 그려.
네.
근데 얘가 사분의 일만큼 올라갔대.
네.
주기는 안 변했어. 됐니 얘네? 여기가 이 파이야.
네.
사분의 일만큼 올린다고 하는 건 얘가 사분의 일인 선이 되는 거잖아. X축을 새로 그려도 돼.
음,
X축을. 그럼 얘가 사분의 일이야.
일단 주기는 안 변하고 사분의 일만큼만 올라가는.
주기 안 변해. 그지? 그러면 새로운 X축을 그렸어. 그러면 얘가 원래 마이너스 일이었잖아. 약간 선생님 다시 그려볼게. 얘가 사분의 일이야. 너무 많이 내려갔어. 왜냐면 이렇게 생겼어. 지금 얘가.
네.
그러면 얘가 원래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사분의 일만큼 올렸대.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인 거 아니야? 얘가 X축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사분의 일만큼 올렸으니까 그렇죠. 네.
그치? 그럼 얘를 꺾어 올리래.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몇이 돼?
그럼 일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을 꺾어 올렸대.
그럼 사분의 사.
마, 그렇지. 그냥 플러스 사분의 삼인 거야. 얘는 사분의 삼이야. y 값이.
아, x축에서 다시 올리는.
x축에서 얘를 꺾어 올린다는 얘기야.
아, 그 사분의 일에서 올리는 게 아니라.
종이접기 하듯이. 사분의 일에서 올리는 게 아니라 X, 무조건 얘는 전체 절대값은 x축이야. 그럼 여기서 꺾어 올렸대.
아, 네.
그러면 얘는 몇인데? 원래 일이었는데 사분의 일 올라갔잖아. 얘는 몇이야?
원래 일에서 사분의 일 올라온 거면 사분의 오 아니에요?
맞아. 사분의 오야. 잘했어.
네.
그럼 봐봐. 서로 다른 세 개래. K라는 상수함수를 그었는데 세 개에서 만나려면 어디서 그어야 돼?
음, 잠, 잠시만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절대값 함수 그래프는 얘야.
아, 사분의 삼에서 그은 거예요.
그래! K가 사분의 삼이 끝이야.
음흠.
이해했어?
아, 네.
그러니까 절대값 함수 그래프가 두려워 말고 그려보면 돼. 일단 절대값 없는 상태를 무조건 그려.
음,
걔를 꺾어 올리면 되는 거야.
네.
무조건 꺾어 올려.
음, 네.
됐니 얘네? 정리해봐.
됐어요.
됐니?
네.
네, 그 다음에 팔백구십구 번 해봐. 네.
그거 아, 그거는 수업을 왜 안 끊어?
이거요?
다 할 게 남았어.
아까 한, 한 땀 한 땀 한 땀. 예. 바느질 하듯이.
감, 감사합니다 하고 막 매일매일 감사하다 하고 있더라고요.
네.
팔국은 좀 어려워, 지훈아.
아, 네.
그래도 할 수 있어. 해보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거야.
네.
음.
쌤, 이거 안에 있는 거 치환해도 되는 거예요?
치환해도 되는데 치환하기도 복잡해.
아, 그래요?
어. 뭐를 치환하고 싶어?
그냥 옛날에 여기 가로 근데 거기 치환한 거 있었던 것 같아서.
얘를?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좌표의 합을 구해야 돼서 치환해볼까?
아니요, 그냥 정석대로.
아니, 치환해, 얘도 해도 돼. 얘를 t라고 해볼게. 그럼 걔네 범위 구할 수 있어? 치환하면 무조건 범위 구해야 돼.
네, 그 마이너스 일보다 그거.
ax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를 t라고 치환을 했어.
네.
그럼 a배 한 다음에 삼분의 파이 빼는 거 아니야? 그러면 a배 할게. ax 그 다음에 얘가 사 파이야. 됐니 얘네?
음,
그 다음에 얘가 삼분의 파이를 빼래. 그러면 ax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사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인 거 아니야 얘네?
음, 저거 영이에요?
여, 이거 영이야 영. 영이야. 저 영이 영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야 얘네?
아, 아, 네.
영부터? 됐어 얘네?
아, 저기 범위가 주어져 있었구나.
범위가 주어졌어. 그러면 t라는 아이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랑 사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보다 작대.
네, 네,
우리는 이제 범위를 구했어. 그럼 저 아이를 그려볼게.
네,
절대값 어, 어쨌거나 없다고 생각하고 그려야 돼. 무조건.
네,
얘네 플러스 이야.
네.
됐니 얘네? 그럼 얘 어떻게 그려? 일단 얘 없어.
그러면
뭐 해야 돼? 주기 뭐야 주기?
사, 이 파이분의 t 아니에요?
t가 x랑 똑같은 거야. sin x 주기 뭐야?
sin x요? 아, 그럼, 아, 그러니까 t분의 이 파이.
아니야. t가 x야. sin x 주기는 그냥 일분의 이 파이에서 이 파이잖아 우리가.
네,
얘도 x랑 sin x랑 똑같아.
네.
우리 sin x 하면 주기 그냥 이 파이 아니야?
그쵸.
바꿀 거 없잖아. 얘도 주기 그냥 이 파이야.
아, 그냥 이 파이구나. 아, 아, 아.
그냥 이 파이야. 자, 그러면 네 배 하래. 네 배 하래. 그럼 어떻게 돼?
이 파이에다가 그냥 또 네 배 사 파이 아니에요?
그래. 그래. 얘가 이 파이.
네.
작게 그려볼게. 얘가 사 파이야.
네.
그러면 네 배 하면 이렇게 올라가겠네? 아유, 미안해.
음,
잘못 그렸어, 선생님. 이 파이가 한, 한 턴이니까 얘가 이 파이고 얘가 사 파이야. 그럼 얘가 한 턴, 두 턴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됐니, 얘네?
한 턴, 두 턴, 네.
얘가 최대값이 지금 사야. 근데 걔를 이만큼 올리래. 그럼 어떻게 돼?
저거 앞에 사인 앞에 사 저게 최대값 의미하는 거예요?
얘가 얘, 얘 생각하지 말고 sin x는 원래 뿔마 일이야.
네, 뿔마.
그지? 근데 거기에 네 배 했대. 네 배 했대.
아, 그럼 마이너스 사겠네요.
그래서 얘가 사고 얘가 마이너스 사야. 얘는 원래 한 턴이 여기가 주기가 이 파이고 얘가 사 파이 두 개 그린 거야.
네.
근데 걔를 이만큼 올리래. 이만큼 올리래. 그러면 이게 이인선이 되고 얘가 육이 되겠지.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아, 네, 네. 네.
되니 얘네? 여기까지 왔어?
네. 네.
그럼 얘네야. 그러면 x축이 여기 존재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쵸. 네.
p축이? 얘를 절대값으로 꺾어 올렸대.
네.
꺾어 올렸대.
그러면
그럼 어떻게 생겨?
그럼 그 이게 이렇게에다가 또 아래 이.
얘가 이렇게 올라와. 얘가 마이너스인데 이인선까지 이렇게 볼록 올라온다고.
네. 네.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야.
여기도 이. 네.
조심해야 될 건 범위야.
네.
범위야. 자, 봐봐. 얘네도 이쪽도 그려볼게. 얘네에서 원래 음수인 애를 그리면 이렇게 생기잖아.
네.
음수인 애를 그리면. 근데 걔를 꺾어 올리면 얘까지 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 네.
이해됐어?
네.
그러면 삼분의 파이가 어디냐고.
삼분의 삼분의 파이요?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를 봐야 되잖아.
네.
그러면 여기다 사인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대입하면 뭐니? 사 사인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더하기 이래.
네.
사인 그냥 삼분의 파이는 뭐지?
어, 이분의 루트 삼이요.
사인 삼십 도. 아니, 삼분의 파이.
아, 맞, 맞죠?
어, 맞아. 이분의 루트 삼이야.
아, 네.
미안해. 선생님 잘못. 그러면 얘가 사인 이분의 루트 삼이야. 얘네 곱하면 뭐야?
네. 음, 루트, 사- 아, 이 루트 삼이죠.
이 루트 삼 빼기 이는 양수일까 음수일까?
빼기 이면 음수 아니에요? 아, 아니죠. 양수죠.
양수야. 그러면 얘는 지금 보면은 얘네,
아, 쌤, 근데 저기 부호는 상관 안 쓰는 거예요?
아, 미안해. 얘 마이너스네.
아, 네.
그러면 얘가 지금 요 값이 육분의 파이거든?
네.
그러면 얘네에서 삼분의 파이라고 하는 값은 뭐야? 얘가 삼분의 파이 요쯤 있겠네.
얘가 지금 보면 원래 주기가 파이야. 이 파이야. 그럼 얘가 파이지.
네. 네.
그럼 얘가 마이너스 파이겠지.
네.
그럼 요 가운데가 이분의 파이지.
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삼분의 파이가 요쯤 있겠네.
아, 네네.
얘부터 시작한다는 얘기네.
네.
어정쩡하게. 얘부터 시작해서 사 파이 빼기 n이니까 뭐 여기 어딘가에서 끝나겠네.
네.
그러면 지금 봐봐. 그 다음에 이랑 만난대. 이랑 만난대. 그러면 이랑 만나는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인 거 아니야?
맞네. 네.
이해됐니 얘네?
네.
저 끝에 안 만나?
네.
그러면 걔네가 만나는 점의 개수가 일단 여섯 개지.
저기, 저기서 끝나니까 그냥 안 만나는 거예요?
어디?
저기,
지금 시작하는 점이 어디냐면 얘부터 시작해서 얘까지 끝나야 돼.
네. 끝이.
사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까지니까.
그러면, 그럼 저기가 끝, 저기서 끝나버리니까 그냥 애초에 저기서 안 만나는 거예요.
어, 가면 안 돼.
아, 네.
이해됐어?
네.
여섯 개야 일단.
네.
그 여섯 개의 x좌표의 합이 쟤네가 삼십구래.
아, 저기 다 합이 삼십구요?
어, 어, 어.
네.
그러면 해볼게. 자, 봐봐. 일단 얘는 영이야.
네.
영이야. 그럼 얘는 요 값을 모르니까 우리가 얘를 세모하자.
네.
그러면 얘는 얘네에서 지금 보면은 얘네 둘 더하면 뭘까?
파이.
얘네 세모하지 마봐.
파이.
얘네 둘 더하면 파이야? 지금 얘는 지금 보면 여기가 이 파이야.
아, 아, 이 파이고.
얘가 파이야.
그럼 삼 파이요.
얘, 얘랑 얘랑 더하면 삼 파이지.
네.
얘는 뭐야? 이분의 삼 파이지.
이분의 삼 파이요. 네.
그러면 자, 영 순서대로 쓸게. 얘는 파이야. 그 다음에 이분의 삼 파이야. 그러면 그 다음에 얘가 이 파이야. 그 다음 얘는 뭐야?
네.
원래 이렇게 생겼던 거잖아. 얘가 삼 파이고 얘가 사 파이잖아.
그럼 사 파이. 그게 삼 파이예요.
얘가 삼 파이고 얘는 이분의 칠 파이지.
이분의 칠, 이분의 칠 파이요.
됐어 얘네?
음.
얘가 삼 파이고 얘가 사 파이니까 가운데 삼 점 오 파이잖아. 이분의 칠 파이야 그게.
아, 그쵸. 네.
우리가 구한 얘는 t야. t야.
네.
그럼 그때 x는 뭐야? 다 삼분의 파이를 더해. 그 다음에 a로 나눈 거 아니야?
네.
이해됐니 얘네?
네.
그러면 얘네에서 지금 보면 우리 이제 x를 구하러 가볼게. 에이엑스라는 아이는 t 더하기 삼분의 파이야. 여기다 삼분의 파이를 다 더해. 삼분의 파이. 그러면 얘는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
네.
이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
네.
그 다음에 삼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 그 다음에 이분의 칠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지.
이분의 칠. 네.
삼분의 파이가 여섯 개 들어갔어 지금.
네.
근데 얘를 A로 다 나눈 다음에 더한 게 삼십구래.
A로, 아, 네.
그러면 얘네를 다 더한 다음에 다 더한 다음에 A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게 삼십구래. 그러면 삼분의 파이가 아까 몇 개였어?
어, 그죠.
하나, 여섯 개였잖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야.
네.
그놈끼리 더하면 뭐야? 삼분의 파이 여섯 개는 이 파이 아니야?
이 파이죠. 이 파이. 네.
그리고 x끼리 얘네 더하면 파이, 얘네 삼 파이 더해, 더했어 지금.
네.
얘 육 파이 더하기 육 파이지.
얘 파이, 육, 팔 파이죠.
그 다음에 뭐가 팔 파이야? 아, 얘네 둘 하면?
저거 더하기. 네.
어. 그러면 얘랑 얘랑 이분의 삼 파이랑 이분의 칠 파이 더하면 뭐야?
이분의 십 파이니까 오 파이.
오 파이네. A분의 얘가 삼십구래.
네.
그럼 A가 몇이야? A분의 얘가 삼십구래. 그럼 얘네 다 더하면 십삼 파이잖아.
네. 십삼 파이.
그러면 A가 삼 파이란, 아니 삼분의 일 파이란 얘기네.
삼분의 일 파이죠. 네.
이해됐어? 그러면 n이 육이고 n이 육이고 A가 삼분의 일 파이란 얘기네. <clears throat> 그래서 곱하면 이 파이인 거.
아하.
어려워.
이게 근데 이게 치환해서 이렇게 올려놓는 문제예요?
아니야, 그냥 봐도 어려워.
아, 그래요?
그냥 봐도 어려워.
어허. 근데 다 이해는 했는데 혼자 풀 수 있을지 좀 의문이네요.
음. 그래, 맞아. 근데 혼자 풀려면 많이 연습을 해야 돼.
네. 아, 음.
치환하지 않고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지훈아?
치환하지 않고. 어,
치환하지 않고 하는 거 한번 봐볼게. 근데 걔도 복잡해. 쉽지 않아.
아, 이,
얘를 A로 묶으면 삼 에이분의 파이야.
네. 네.
그지? 그 여기에 사 사인이 왔어.
네.
그럼 얘는 주기가 A분의 이 파이야.
네.
주기가 A분의 이 파이야.
네.
걔를 두 턴 구하라는 거야.
네.
두 턴을. 그러면 해볼게. 대충. 얘가 A분의 이 파이야. 얘가 A분의 사 파이야.
네.
똑같이 네 배 하고 이만큼 더 할 건데 걔는 X축으로까지 평행이동하래. 원래 그래프가 얘야. 지금 얘는 사 사인 에이엑스야. 됐니 얘네? 이렇게 구했어. 지금 얘가 사고 얘가 마이너스 사야.
네.
됐니 얘네?
네.
근데 X축으로 삼 에이, 삼 에이분의 파이만큼 옆으로 밀으래.
네.
삼 에이분의 A 파이만큼 옆으로 밀으래.
음. 네.
그러면 얘가 A분의 이 파이면 얘가 A분의 파이인 거 아니야? 삼 등분한 이만큼이 얘가 삼 에이분의 파이야.
네.
그래프를 이렇게 밀으란 얘기야.
음흠.
얘가 더 복잡해.
아, 그러네요.
얘가 더 복잡해. 치환해서 보는 게 그나마. 그리고 얘를 이만큼 또 올리래. 그리고 절대값 꺾어 올리래. 그러니까 저게 나아. 이해됐어, 얘네?
음, 네.
얘보다 제로, 제로 정리해봐.
네.
얘 정리하고 가자.
아, 그럼 저기서 또 이 이만큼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절대값 꺾어서 하는 거죠.
벌써 열한 시다. 응? 맞아.
아,
이만큼 올린 다음에 절대값 꺾어 올리는 건데 조심해야 될 건 이 음수 쪽도 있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여기까지라는 사실이야.
네.
그럼 꺾어 올리면 얘도 꺾어 올라가고 얘도 꺾어 올라가고 다 꺾어 올라가겠지. 근데 저게 낫지 않냐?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
그래, 맞아. 정리해봐.
네.